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야심한 밤에 어, 한국축제방송 방송실에서 어, 오늘 있었던 일들 총 정리하는 의미에서 어, 또 색다르게 어, 현수막 앞에서 축제 홈쇼핑, 예, 축제티비 노랑 현수막 앞에서 어, 일 인 방송 시작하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뭐 앉아서 하는 것도 어, 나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나 어, 오늘 야밤에 지금 어, 자정 넘어서 한 시 이십오 분, 약 한 시 이십오 분인데요. 어, 아무도 없는 어, 축제방송, 어, 냉장고 소리만이 어, 들려오는 그런 고요함에서 또한 이 신발에 울려서 어, 내 목소리가 또, 어, 울려 퍼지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아, 오늘은 사실은, 어, 팔월 십사일, 어, 예약을 했던, 어, 칠십네 번째 헌혈을, 어, 그 약속한 시간에 못하고 우리 예, 사단법인 모두 함께하는 세상 김태현 박사님 부름을 받아서, 어, 인천에 있는 영흥도로 일 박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어, 대한 적십자에게는 대단히 송구스럽고 죄송스러운데 그 약속을 못 지켜서 오늘이서야, 그러니까 팔월 십육일 오늘이서야, 아, 칠십네 번째 헌혈 봉사를 하고 마침내 짜잔, 네, 훈장과 같은 네, 헌혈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 모더나를 오십 대 후반이다 보니 모더나를, 어, 맞기로 했던 날이 바로 팔월 십칠일, 그러니까 바로 오늘인데요. 어, 모더나가 없어서 한 달 늦춰졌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예약을 하다가 오늘 다시 오전에 연락 왔는데 모더나가 아니고 화이자로, 화이자로 백신을 맞을 수 있다. 그래서 문자가 날려왔어요.
어, 잠시 고민을 하다가 어, 헌혈한 후에 어, 화이자를 맞아도 되겠느냐라고 어, 대한적십자 본부에다가 전화를 드렸더니 아, 아무래도 어, 헌혈을 하고 나서 어, 바로 다음 날은 어, 백신을 맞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막상 어, 대학로 헌혈집에 가니까 간호사님께서 네, 네, 맞으세요 라는 가벼운 답변이 들어왔어요. 사실은 에, 헌혈한 다음에 백신 맞는다든지 화이자이곤 모더나곤 그렇게 이제 그런 경우가 지금까지 없었죠. 그런데 이제 에, 대학로 헌혈집에 간호사 말씀 믿고 어, 내일 드디어 어, 모더나가 아니지만 화이자를 어, 맞으러 갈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에, 내일은 취소된 내용이라서 열한 시에 또 다른 약속을 잡았는데 그 약속이 열한 시예요. 근데 열한 시인데 혹시 에, 열 시에 가도 상관이 없냐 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소아과에서 맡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간호사님께서 어, 어차피 예약을 하셔도 어, 제 시간에 맞을 수가 없다. 선착순으로 오시는 대로 예약을 받아서 주사를 넣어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셔서 어, 내일 약속은 열한 시에 그대로 하고 어, 아홉 시 반 내지 한 열 시에 가서 줄 서서 어, 대기할까 합니다. 어, 주사란 거는 뭐 영양제를 맞기도 하고 또 귀한 또 건강한 피를 뽑기도 하고 그리고 좋은 일에 사용하기도 하고 또 아프면 백신과 같은 또 독감 주사를 맞듯이 어, 맞아야 되는가. 어, 제가 듣기로는 헌혈도 어, 전혈 헌혈이 있고 성분 헌혈이 있는데 저와 같은 이제 에, 최근에 와서 이 주마다 한 번씩 어, 성분 헌혈을 하는데 어, 혈액은 다시 제 몸으로 들어가고 또 성분이죠. 그러니까 색깔은 약간 노리끼리, 노란, 음, 노라, 노르스름한, 뭐, 뭐 표현이 좀 짙은 노란색인가요? 그 액을 빼고 그것으로 뭐 저 특효약이라든지 약재로 쓰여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백신도 어떤 성분으로 어떤 재료를 가지고 만들었는지 참 또 궁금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 며칠 전에, 어, 투여하는 줄기세포가 아니고 먹는 줄기세포를 선물로 받았거든요. 보니까 병에다가 사슴, 동물의 사슴이, 사슴의 그림이 그려져 있더라고. 그래서 사람들 흔히들 사슴 피 먹으면 젊어진다 내지는 건강해진다는 이야기가, 어, 종종 들어온 적이 있는데, 혹시 사슴 피로, 사슴 몸속에 나오는 뭔가로 인해서 그 줄기세포를 만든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떤 그 박사님께서 이 마시는 줄기세포 마시는 거 한 삼 개월 됐다는데, 불과 삼 개월 전에 뭐 그 로타리 클럽에서 만나 뵌 적이 있어요. 그때 저보다 한, 한 대여섯 살 나이가 많게 보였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그분의 나이는 육십오 세. 근데 며칠 전에 삼 개월 만에 만난 거죠. 보니까 한 갓 오십을 넘은 느낌을 가져서 그분이 아닌가 싶었는데 바로 <laughs> 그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약효가 아주 있었던 거죠. 부작용까지는 모르겠으나 분명 투여해서 맞는, 어, 줄기세포와 마시고서 좋아지는 줄기세포. 어, 근데 한 병당 이만한 건데요. 어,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그걸 삼 개월 동안 마시다 보니 저 보세요 하면서 이렇게 젊어졌다 하신 거예요.
육안으로 봐도 어? 젊어졌네 라는 느낌이 있는데 가슴을 지나 배를 보니까 역시 아니나 다를까 남산만한 배를 자랑하더라고. 물론 육십 넘어서는 인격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만병의 원인은 그 비만, 배가 나오면 아무래도 어, 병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을 갖게 됩니다. 저 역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어, 칠십팔 킬로그램니까 이 키에 비해서는 비만이었죠. 그런데 어, 제때 먹는 바람에, 제때 먹는 바람에, 그러니까 배고플 때 먹는 거죠, 제때. 오늘도 아직까지 어, 저녁을 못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안, 먹, 안 먹었는 건지 못 먹었는 건지 모르겠으나 어, 지금 이제 배가 고프기 시작해서 졸졸한 그 시간에 어떤 분께서 어, 요즘 대세죠. 스물네 시간 내내 운영하는 싸다 김밥, 체인점이죠. 싸다 김밥을 성신여대점에서 지금 공수 오겠다고 해서 하는 전화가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 지금 평균, 어, 몸무게, 저는 매일 몸무게를 재거든요. 어, 칠십이 킬로그램 내지 칠십삼 킬로그램. 어, 세 끼를 먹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세 끼 먹으면 어떤 칠십사 킬로그램, 한 끼 먹으면 칠십이 점 오, 뭐 그 정도로 왔다 갔다 하는데요. 몸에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난번에도 헌혈할 때 간호사를 속였어요. 뭐 속였다는 말은, 어, 제대로 주무셨습니까? 식사하고 오셨습니까? 수분은 충분히 취하셨습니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 헌혈 못하는 수치가 나왔어요. 근데 오늘도 역시, 어, 헌혈하는데, 어, 엊그저께는 그 인천 영훈도 가는 바람에 한 시간 정도 취침을 했거든요. 잤거든요. 그런데 헌혈을 못한다는 것을 알고 오늘은 가감히 아, 자다 개다 했지만 한 열두 시간, 한 열 시간 이상은 잤습니다. 잠이 달콤하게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간호사님한테 오늘은 충분히 자고 왔습니다 하니까 그러냐고 해서 원래 혈압부터 재거든요. 혈압 정상이면 바로, 어, 여기서 조그맣게 해서 바늘질을 해가지고 비검사를 해요. 그런데 십이, 십이 점 오가 나왔어요. 덧걸이겠죠. 어, 덧걸이로 나왔는데 간호사를 속여, 속였어요. 어, 그런데 비는, 어, 그래도, 어, 수치가, 어, 낮지 않고, 어, 정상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 헌혈을 할 수가 있게 돼서, 어, 헌혈을 하기 위해서는 봉사 정신도 필요하지만, 어, 규칙적인 식생활과 그리고 충분한 잠, 그 다음에 수분 섭취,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하지 않나. 어, 방송을 하는 것과 동시에, 어, 잠을 제때 자는 것도, 어, 건강에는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방송하게 되는데, 사람들 왜 있잖아요. 작심삼일이라고. <laughs> 아까 어, 불과, 어, 열두 시간 전에 들었던 이야기인데 지금도 방송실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인생은 생방송이라, 어, 모든 것을 노출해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어, 어떤 분은 혼다야 잠자는 것도 열심히 자야 돼 하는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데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잠잘 때도 열심히 자야 되고, 어, 그리고, 어, 밥을 먹을 때도 감사하면서 밥을 먹어야 되고, 그죠? 우리 삶에 있어서 주로 네 가지죠. 예, 뭐요? 밥, 똥, 잠, 습. 잘 먹고, 잘 누고, 그리고 잘 자고, 그 다음에 잘 숨쉬고, 그 네 가지 기능이 제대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늦은 시간에 방송 드리는 건데, 여러분께서 이미 잠자는 시간이잖아요. 어, 이제 에, 한 시간 넘어가서 지금 두 시 사십 분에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도 어, 밤잠을 안 주무시고 그리고 어, 배달을 하면서 또한 어, 불법 그 현수막을 제거하시면서 어, 일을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오늘이서야 유튜브 방송에 천 명 돌파를 한 까만 천사를 알려주는 이호현 형께서 오늘은 드디어 삼 년인지 사 년인지 모르지만 삼 년 반 만에 천 명을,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박수. 어, 지금도 어, 배달하고 또 현수막 걷어들이고 그리고 어, 이곳에 혼다가 있다고 그래서 달려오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지금 오시자마자 어, 함께 이곳에 모시고 싶은데 지금 늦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자는 계속 오는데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그분은 어, 봉사하는 것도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요즘은 한참 전까지는 열대야였잖아요. 무더위 속에 어, 밤잠도 못 주무시는 노숙자를 위해서 어, 물은 아니고 올려서 물을 갖다가 드리는 그러한 선행을 하고 매일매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어, 작은 감동을 몸소 느꼈습니다. 이제 어, 입추도 지나서 어, 선선한 그 밤이 되고 있지만 또 다른 어, 물품으로, 이제 얼음물이 아닌 또 다른 물품으로 그분은 분명히 봉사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까만 천사님 소개로 인해서 사실은 내일 모 일보, 그러니까 신문사겠죠. 어, 신문사 기자님께서 오셔서 내일 열한 시에 오셔서 어, 저를 직접 인터뷰를 하시겠다고 내일 약속을 잡았습니다. 바로 오전 열한 시부터 어, 삼십 분이 될지 한 시간이 될지 잘 모르겠으나 어, 무슨 이야기를 해드려야 다른 사람에게 희망이 될지, 어, 무슨 말씀을, 그 이야기 보따리를 떠트려야 어, 어떤 분에게는 어, 용기, 또한 배려심, 또한 열정, 희망, 뭐 등등 뭔가라도 전달하고 싶은 마음에 선뜻 네, 알겠습니다. 어, 인터뷰에 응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막상 내일 다가오니까 무슨 말씀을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지금 고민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늦은 시간까지 예, 원고 아닌 원고, 자료 아닌 자료를 어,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지금 시각이 예, 점점점 어, 두 시를 향하고 있는데 그분은 과연 무엇을 어떻게 저에게 예, 전달할지 지금 궁금하고 학수 고대하고 어, 기다리는데 <laughs> 그분은 안 하고, 그리고 또 이상 할 맘도 어, 할 말도 어, 특별히 없고, 참 이럴 때 어, 얼마 전까지 꿈꾸었던 스물네 시간 내내 생방송 하기, 물론 한 시간씩 릴레이를 해가지고 한 열두 명 정도 선정해가지고 십이 인 십이 색, 그러니까 어, 사람은 혈액형이 네 가지잖아요. 네 가지인데 거기에 또 세 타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 곱하기 넷 해가지고 열두 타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들 천국의 문은 열두 개 문을 열어야 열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 말이 뭔 말인가 생각해 보니까 열두 사람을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만큼 사랑할 수 있다면 그 문이 활짝 열린다네요. 그런데 사람과 사람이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있고 필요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어, 다양각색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주로 열두 명 중 한두 명은 본인과 안 맞는다 하는 사람이 평균적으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을 아예 보지 말자 하는 사람들이 대반이죠. 안 맞으면 안 보면 되지 하는 사람들이 대반인데, 그런데 미워하는 사람도 싫어하는 사람도 사랑해야만이 천국의 문이 열린다면 어떻게? 그분의 찬점을 보고 사랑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싸움을 하지 않고 누구든지 똑같은 수준으로 사랑하고자 하는 겁니다. 네, 방금 전에 발걸음을 보니까 까망천사 선생님께서 야, 이번에 유튜브 딱 천 명을 돌파한 우리 이호영 까망천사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 왜 개새끼가 있어?
네, 박수. <laughs> 이야, 아니 제가 오 분 내로 올 줄 알았더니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그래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어가지고 이제 저는 어!
와! 아, 예. 아, 여기, 저기 다 갔는데, 다 문을 닫았어.
아, 그래서 열 시 반이면 다 문 닫는데, 와, 그래가지고 네,
예. 그 이십사 시간 짜장면 파는 곳을 찾았지.
자, 이십사 시간 내내 한 짜장면 집 찾았다고요?
예. 성신여대 뒷골목에 들어가가지고, 어, 짜장 왕집에서.
예. 와, 벌써 몇 분 지나갔는지 알 수가 없지만 지금 아까 제가 한 시 십오 분인가? 반상, 오 분이면 오겠지 하고 반상 시작했는데,
어. 아, 갔더니 문을 닫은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어디서 하신 거예요? 아니, 뭐 하시다가
성신여대 있는데 다 뒤지고, 결국 안 돼가지고 이제 뭐 창신동 사거리로 가려고 그러다가, 가다가 이제 골목에 불이 하나 켜 있길래 가보니까 큰 중국집이 하나 있는 거야.
뒤지고, 그리고 안 돼가지고 하다가, 네. 아, 이십사 시간 한다고?
거기 이십사 시간 하더니 어, 앞으로, 어, 앞으로 먹, 먹으라.
예. 그걸 이용해가지고, 어떤, 어떤 거지? 야, 그럼 오늘은 사실은 그 팔월 십사일 낮에 점심시간을, 어, 점심 그, 어, 같이 하자고, 어, 이야기를 듣고서 제가 다른 일정으로 어, 못 뵙고 해서 그래도 식사도 못 했는데, 그리고 오늘 또 천명은 어, 유튜브 구독자 천 명 돌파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기념으로 짬짜면인가요?
어. 예. 천명 기념으로, 어, 예. 짬짜면으로.
오, 짬짜면으로.
예.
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 까만천사님께서. 아, 후반에는 까만천사님의 칭찬을 갖다가 계속, 어, 하고 지금 오니까 지금 딱 발자국 소리 듣고서 그렇게 됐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아, 아,
어, 천 명을 모을 때까지의 에, 간단하게 어떤 고생 내지 즐거웠던 거 뭐 있으면 하나만 소개해 주시고, 네, 식사를 해야 되겠죠?
예. 아, 그게, 그게, 이, 그게 이천사, 이천, 아니, 아니, 천구십사 년도인가? 그때 신청을 해놨던 건데, 예, 그 굉장히, 어, 예, 오래됐어요.
천구백구십사 년? 아까 삼, 사 년 만에 했는데 내가 뻔치고 됐네요.
그거 해놓고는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예, 그 올해 들어서, 아, 이 유튜브를 해야만 되는구나.
와, 네네. 칠 년이에요? 그럼 칠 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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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유튜브를 해야만 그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구나.
네. 어.
그래서 이제 천 명을 하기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게, 어, 콘텐츠가 뭐 이렇게 재밌고 즐겁고 희한한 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사는 이야기, 예, 혼다와 이렇게 얘기하는, 혼다 박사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어, 뭐 이렇게, 어, 오늘도 주사 맞았는지, 예, 이렇게, 어, 이런 얘기들, 헌혈한 얘기들, 예, 그런 얘기들을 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즐겁지 않은 모양이에요.
어. 했는데, 마침내. 어허. 재밌고, 즐겁고, 네. 사는 이야기, 어. 네. 네. <laughs> 오늘도, 예, 예, 예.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지만 하지만 모든 게 다 추억거리가 되고, 어, 또 자료가 되고, 예, 그리고 이렇게 즐거운 사람끼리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거, 예, 그런 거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어, 조금 늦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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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앞으로 천 명에서 이천 명, 이천 명에서 오천 명, 오천 명에서 만 명까지 되기를, 예, 기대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어. 오천에서 만 명, 만 명에서 십만 명. 어. 어. 그러니까 쉬지 않고 꾸준히만 하게 되면 그냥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네.
예. 그래서 저희도 한 명이라도 백 명,
지금 몇 명이죠? 삼백 명 같은데?
아니죠. 이백 명 간 넘어가지고 이백십팔 명인가 그런 것 같은데, 또 줄여들기도 하고 늘어들기도 하는데, 저는 정신 상태는 한 명이라도 백 명처럼, 백 명이라도 한 명처럼 사람을 아끼고자 마음먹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네. 아무튼, 어, 짬짜면 풀기 전에 맛있게 먹고, 또 우리, 에, 우리 까만천사님하고 앞으로도 이 끈 인연으로,
예. 아, 이 끈 인연으로.
네, 이게 불과 다섯 분한테만 전달했는데, 이렇게, 예, 반지는 못하니까 이거더라도 유대 관계를, 어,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배가 고프는데.
아, 이거 참나라 그냥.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영동 충무로 다 뒤져봐도 충무김밥집도 없더라고.
이야, 대단하십니다.